목포 MBC 5시 뉴스입니다. 광주와 전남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대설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모레까지 20cm가 넘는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전남 일부 지역에 한때 대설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발생한 무안공항에도 슬픔에 잠긴 지역사회와 유가족을 위로하기 위해서 국내외 호남 향우회가 항공 여객기 참사 유가족들이 오는 18일 무안국제공항에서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합동 추모제를 열겠다고 국민권익위원회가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가족을 지원하기 위한 달리는 국민신문고 버스를 운영. 남도와 22개 시군이 인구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달부터 출생 기본 수당을 매달 지급합니다. 남도는 독감 환자가 급증하면서 예방접종을 서둘러 받고 호흡기 감염병 예방 수칙을 철저하게. 도립도서관은 도민의 책 읽는 문화 확산을 위해서 전남도 올해의 책 4권을 선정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